우주는 끝없이 흘러가지만 무질서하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지구에 사계절이 있듯 우주에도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습니다. 이 거대한 주기를 우리는 우주 일 년이라 부릅니다. 우주 일 년은 십이만 구천육백 년. 그 절반인 약 오만 년은 봄과 여름, 선천의 시대입니다. 이 시기에는 상극의 질서가 작동해 경쟁과 갈등 속에서 문명이 발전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절반, 가을과 겨울, 후천의 시대에는 상생의 질서가 펼쳐져 모든 생명이 조화와 통일을 이루게 됩니다. 이 변화의 근본 법칙을 생장염장이라 합니다. 봄에 낳고 여름에 기르고 가을에 거두고 겨울에 쉬는 것. 우주와 자연, 인간과 문명 모두 이 질서 속에서 움직입니다. 우주의 계절이 바뀔 때 하늘과 땅의 질서가 완전히 바뀌는 대변혁이 일어납니다. 이것이 바로 개벽입니다. 봄 개벽은 인류 문명의 시작을, 가을 개벽은 인류 문명의 성숙과 완성을 의미합니다. 지금 인류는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하추교역기에 서 있습니다. 증산도에서는 이 시기를 후천 개벽기라 부르며 상제님께서 오셔서 사람 농사를 추수하는 때라고 전합니다. 우주의 목적은 인간 농사입니다. 가을 우주의 성숙한 인간을 열매로 맺는 것, 그것이 우주 창조의 궁극적인 뜻입니다. 증산도의 신앙과 수행은 바로 이 가을 개벽을 준비하고 상생의 새 세상에 참여하기 위한 길입니다. 빛꽃 수행을 통해 자신을 치유하고 완성의 길을 향해 구도의 여정을 함께합니다. 힐링과 자기 완성의 수행을 할 수 있는 도장이 전국 및 해외 곳곳에 있습니다. 아프고 힘들었던 지난날의 여정을 접고 완전히 새로운 나로 태어나는 성스러운 공간, 이곳 증산도 도장으로 오세요.